안녕하십니까. 삼성 반도체가 상당히 지금 불황을 맞고 있어요. 하이닉스하고. 보시면 디램 재고가 산더미, 디램 재고가 산더미, 램, 램이 산더미처럼 쌓인다는 거예요. 램 가격에. 그러면 램은 뭐냐? 소비 위, 소비 심리가 위축되어 스마트폰, 피씨, 서버 수요가 줄어들면서 반도체 재고는 쌓이고 가격은 하락할 것으로 보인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재고가 램 재고가 존나게 산더미처럼 쌓인다는 거죠. 근데 삼성이 지금 웃긴 게 보급형 스마트폰도 아직도 지금 사 기가 램을 지금 꼬박 꼽고 있어요. 어떤 건 진짜 삼 기가. 그래서 어 이제는 보급형 핸드폰도 삼성이 어 팔 기가, 최소 팔 기가를 넣어야 돼요, 이제. <clears throat> 진짜 요즘 중국 쪽 스마트폰도 보면 진짜 웬만한 애들은 진짜 다 팔 기가 씁니다. 우리나라는 아직도 지금 한 육 기가에서 뭐 팔 기가 정도 쓰는데, 하여튼 더 중요한 거는 피씨의 이제 메인보드를 보시면 요즘 적 웬만한 저가형, 요즘 뭐 저가형이 아니고 모든 거의 웬만한 피씨 메인보드를 보면 이 램 슬롯이 두 개밖에 없어요. 자, 여기 램 슬롯이 있죠? 두 개밖에 없어요. 이거 두 개면 뭐냐? 이게 뭐, <laughs> 뭐냐면 사 기가를 두 개, 두 개를 제일 잘 팔리는 게 사 기가란 말이야. 그럼 사 기가를 두 개를 꼽으면 벌써 팔 기가 한단 말이야. 그럼 <clears throat> 팔 기가면 인터넷 웹서핑 같은 거는 충분하단 말이야. 어, 업그레이드 할 이유가 없어. 인터넷 웹서핑 팔 기가면 충분해. 그러면 십육 기가 정도는 있어야지 게임을 할 수 있어. 십육 기가. 그러면 십육 기가 팔, 팔 기가 두 개짜리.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제 영상 편집을 하려면 영상 편집도 십육 기가면 충분해요. 영상 편집, 게임도 십육 기가. 이제 그러면 삼십이 기가 쓰는 사람들은 누구냐? 삼십이 기가 쓰는 새끼들은 누구냐? 바로 게임 개발자들이야. 게임 개발자들은 육십사 기가 램이 필요해요. 여러분 진짜. 기본이 삼십이고 게임 개발자. 왜냐면 그 게임의 개발 리소스를 존나게 많이 써요. 그래서 삼성이 음 이제 웬만하면 사 기가, 팔 기가 램을 단종시켜야 돼. 아니야, 사 기가 램을 아예 단종시키고 팔 기가, 십육 기가, 삼십이 기가, 육십사 기가 이렇게 팔아야 돼요. 그리고 그, 어, 그리고 스마트폰을 좀 스마트폰을 어, 램을 많이 써야 된다. 어, 스마트폰 요즘 보급형 보급형도 어, 그다.